사람의 목은 우리가 음식을 먹거나 말을 할 때에만 사용한다고 알고 계실 텐데요. 뇌졸중이나 치매 같은 뇌질환, 그 시작은 뇌혈관의 손상에 의해서 발생합니다. 뇌 건강을 유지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뇌혈관인데요. 목은 바로 심장과 뇌혈관을 이어주는 중요한 통로이죠. 목의 근육이 부드럽게 이완되면 혈류의 흐름이 좋아지게 되고 뇌졸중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목 운동은 목을 천천히 삼백육십 도 돌려주는 운동과 양 옆쪽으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되는데 하루에 오 분 정도만 목 운동을 해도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. 목 운동 후 경동맥 초음파를 진행한 실험이 있는데 목을 시계 방향으로 열 번, 반시계 방향으로 열 번 돌린 후 여섯 군데의 경동맥 혈류 검사를 한 결과 세 군데에서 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혈류의 흐름이 증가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. 그 외에도 목 운동은 허리 디스크, 목 디스크, 거북목 증후군 등의 예방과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. 부담 없이 실천해 볼 가치가 충분히 있겠죠?